안녕하세요. BUCCI 팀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유니티의 메인 화면에서는 디지털 트윈 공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 공장과 똑같이 디지털 트윈화를 시켰고 실시간 제어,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공장을 시작, 정지, 다시 시작시킬 수 있고 기계를 on off 할 수 있는 가상 에이치엠아이입니다. 아래는 BUCCI의 대시보드 페이지입니다. 각 공정의 동작 상태를 그림과 그래프로 가시성 있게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칩의 색깔과 주사위의 눈이 표시되어 가공 중인 소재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히스토리 페이지입니다. 히스토리 페이지에서는 현재 공정과 총 공정의 생산량과 불량률을 알 수 있으며 이를 작업일지 작성 시 자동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입니다. 병렬 공장에서는 반출, 투입, 가공기가 병렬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직렬 공장 A에서는 같은 기기끼리 모여 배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렬 공장 B입니다. 저희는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세 가지 공정 모두 속도를 최대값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 공정 순서입니다. 반출 공정에서 통이 반출되고, 투입 공정에서 과일이 투입되고, 가공 공정에서 뚜껑이 가공되는 과정입니다. 비파괴 검사를 거쳐 품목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분류기는 양품만을 분류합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양품 수가 카운트됩니다. 관리자가 입력한 목표 생산량에 다다르면 시뮬레이션이 종료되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당 이득이 가장 높은 병렬 공정을 선택하여 에이아이 학습을 시키고 최적화 값을 제공받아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분석을 클릭하면 시간당 수익, 총 수익, 양품률에 대하여 가장 최적화된 입력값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적용을 클릭하면 에이아이가 분석한 최적화 값이 시뮬레이션에 자동 적용됩니다. 에이아이에게 제공받은 값으로 시뮬레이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예측한 결과값과 시뮬레이션의 결과값이 높은 정확도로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UCCI 팀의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